안녕하세요. 보식티비 보식이에요. 라스베가스에서 존버하기가 어찌나 힘이 든지 이제서야 존버 투가 나와요. 존버 원을 안 봐도 스토리는 이어지니 이거마저 보시고 구독, 좋아요 남기신 후 존버 일 편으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Smell like flowers, 보식 티비.
자리 앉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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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껑 닫게 앉아. 자리.
It's raining.
어, 자리 앉아. 뚜껑 닫아. 오늘은 사막에 비가 오는 날, 오늘은 집 앞 상당히 분주합니다. 왜냐면 오늘은 오픈카를 타고 영훈이 삼촌하고 벨라지오 뷔페를 가기로 했거든요. 엉클 영친에서 벨라지오 호텔 뷔페 쿠폰이 있는데 빨리 써야 한대요. 오늘 벨라지오 호텔 뷔페 동참 인원은 영훈이 삼촌 넷째와 막내입니다. 저까지 총 사 인이고요. 이거 입고 라스베가스의 확진자가 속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집사람한테도 갔다 와서 엄청 혼났어요. 그리고 방문일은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이일인데요. 바이러스로 인하여 오늘이 벨라지오에서 뷔페를 먹는 마지막 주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 주를 끝으로 라스베가스 셧다운이었거든요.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법에 따라 이때만 해도 미국은 아무것도 몰랐어요. 혼잡을 피하기 위해서 일찍 다섯 시에 벨라지오에서 저녁을 먹기 위해 집을 나섰습니다. 그러면서 먹기 전에 넓고 얇게 우리가 아는 벨라지오 호텔에 대해서 알고 가도록 하겠어요. 벨라지오 호텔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 십오일 스티븐 위네히의 일조 육 billion 달러, 즉 일 달러를 천이백 원 기준으로 했을 때 일조 구천이백 원 되겠습니다. 의 총 공사비로 삼천이십육 개 객실이 호텔로 문을 열었으며, 개장 이후 벨라지오 호텔은 라스베가스 가장 번화가인 스트립 정중앙에 자리잡고 최고급 마케팅, 예를 들면 라스베가스에서 방 가격을 제일 비싸게 받은 마케팅 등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고 세계적으로도 유명세를 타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고 하지만 이십 년 넘게 라스베가스에 새로운 호텔들이 많이 들어섰는데도 불구하고 고급스러움 추진했던 벨라지오 호텔은 아직도 건재합니다.
그 이후 이천 년에 엠지엠 미라지에서 인수하였고 이천사 년 십이월 완공 목표로 구백이십팔 개 객실 공사 완료 후 객실수 삼천구백오십사 개로 다시 시작했고 마지막으로 이천십구 년 말에 벨라지오 호텔의 소유주인 엠지엠 리조트 인터내셔널 그룹은 벨라지오 호텔을 블랙스톤 기업에 매각합니다. 얼마에 매각했냐고요? 사 점 이 밀리언 달러에 매각했어요. 일 달러에 천이백 원으로 계산하면 약 오조 원에 매각이 되었다고 합니다. 신바람 가득한 막내는 오랜만에 외식에 아주 신나가지고 춤을 추면서 갑니다. 아마 어른들이 저렇게 춤추며 가다가는 금방 운명을 달리할 것은 자명한 일이겠지요. 하지만 막내야, 이것이 최후의 만찬이다. 잠시 막내는 한 살 위 누나하고 키를 재어보고 다시 기대감에 춤. 우리 아들의 특이한 춤은 유튜브로 러시아 댄스를 유튜브 즉석으로 배웠다고 합니다. 제가 찾아보니 비슷한 것 같네요. 이번 주를 끝으로 문을 닫는다고 하니 좀 일찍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도착! 우리가 갔을 때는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 평상시에는 엄청나게 모이는 대기 라인인데 사람이 하나도 안 보였었어요. 이런 분위기 처음이었어요. 이후 현재까지 약 두 달이 지나도록 문 닫고 있어요. 먼저 오른쪽에 위치한 샐러드 바에 들렸어요. 많은 신선한 야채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고요. 어, 여기에는 주로 맛이 있는 이 샐러드 드레싱이 있고, 요거는 이제 소세지, 감자, 야채, 예, 스테이크랑 같이 먹는 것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먹음직하게 돼지고기, 소고기, 소세지 막 썰고 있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예, 글루텐 프리 스테이크랑 같이 먹는 것들, 스테이크 gravy들, 할로피뇨 솔트, 뭐 갈비 소스. 이건 이제 미니 햄버거죠. 요거는 이제 피자 코너, 어, 아이들이 가장 좋아합니다. 피자 코너. 그리고 빵들이 아주 잘 준비가 돼 있죠. 빵, 치즈 코너들.
맛있는 이탈리안 음식 코너, 중국 음식들 한번 좀 드셔보세요. 같은 음식이라도 약간 틀리게끔 만들었는데 어, 뷔페 음식 치고는 아주 신선하고 어, 그래도 라스베가스 뷔페 top 오 안에는 듭니다. 예, 기본은 하, 하는 곳이죠. 기본은요. 이 야채들 이제 당근이라든지 여기 홍합 같은 거 참 먹을만 합니다. 그리고 이제 게다리, 아유 이게 참 맛있어요. 뜨뜻하게 데펴도 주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드시고 싶으신 분들 조금씩 드시고, 어, 저는 이 뷔페 식당 가도 그냥 먹는 것만 좀 먹다 옵니다. 라스베가스에 오래 살다 보니까 맨날 뷔페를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요. 뷔페 음식이라는 게 맨날 가면 똑같아요. 살짝만 바뀌고요. 음, 여기는 이제 과일들, 그리고 어, 이제 요거 지나면 되게 스페셜한 샐러드 코너가 나오게 되죠. 네, 여러 가지 샐러드, 뭐 bok choy 샐러드, 자기들이 이름을 이쁘게 만들어 가지고 아무리 뷔페지만 뷔페 전문 셰프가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스시 코너 어, 조그맣게 있고요. 각종 롤들 있고, 이건 어, stone crab, 플로리다 쪽 가면은 많이 있죠. 스시롤, 스시롤, 아이고 애들은 이거 salmon tuna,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것들, 예, 맛있습니다. 과일들 뭐 이렇게 쭉 쌓아놨고요. 우동 만들어주는 코너, 마키도 만들어주고요. 뭐 새우 아주 싱싱합니다. 자, 이제 우리 아이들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아유, 이제 샐러드를 본격적으로 먹기 전에 토마토, 렉처 냠냠냠 먹고 있고요. 아주 그냥 장난치면서 잘 먹죠. 이제 피자 먹겠어요. 앙, 아이고 맛있어. 맛있다 그러죠. 아이들은 거짓말을 안 합니다. 우리 아이들 맛 평가단. 한 명은 배를 만지고 있고요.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stone crab 왕발. 전 요것만 좀 까먹습니다. 그리고 요즘 좀 다이어트도 하고 있고요. 아니 그냥 살이 쏙 있는데 요거 몇 개 어, 발라먹다 보면 그냥 시간이 가죠. 어우, 이 먹은 건 좀 보세요. 우리 Uncle 영친. 평가 좀 해주세요. 입에 덕지덕지 붙은 게살 좀 보세요.
Uh, not bad.
게살이 떨어졌어요.
This one, actually, this batch is not bad. It's not bad at all. Definitely, you know, good size, the right saltiness. Definitely better than Leo.
리오 호텔보다 훨씬 낫다는 평가죠.
우리 아들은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또 소화 좀 시키고 있고요. 자, 요것도 디저트로 저는 좀 먹었어요. 이제 저는 소식을 요즘에 하고 있기 때문에 요 정도만 먹어줬고요. 옆에 우리 아이들도 이제 거의 다 먹고 아이스크림으로 마지막 입가심을 하고 있습니다. 아우, 맛있게 그냥 아이스크림도 실컷 먹네 아주. 어이구, 표정 좀 보세요. 자, 이쪽에 디저트 아이스크림 아주 유명하죠. 그리고 이쪽에 있는 여러가지 디저트들 한번 쭉 보시고, 디저트는 종류는 많지만 뭐 밥을 다 먹고 나가지고 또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단 거는 별로 싫어하죠. 참고만 어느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기 맞는 이 크렘 브륄레라는 거, 예, 그거를 아주 집중적으로 한국 사람 입맛엔 되게 맞죠? Uncle Chews the best.
That's right.
You ate a lot today?
Not the, yesterday I was I had a Aliyah buffet too, so I'm just trying to take it easy. I'm trying to take it easy today.
Alright. How many you ate now?
I mean, this is like my fourth one.
Fourth one and uh, five more in a total nine. Wow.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지금 어이구, 저 많은 것을.
Really, I have to eat this all the way?
아이고, 또 먹고.
Not gonna shoot for my
하나 남았어요. 바로 크림 뷔레라고 합니다. 프랑스의 디저트, 커스터드 크림을 용기에 담은 뒤 설탕을 올리고 토치를 이용해 설탕을 녹여 그 위에 단단한 설탕막을 입혀 내놓는 음식인데요. 달콤한 커스터드 크림 위에 caramelize된 바삭하고 쌉쌀한 설탕의 맛, 고향의 볶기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백여 년 역사의 유서 깊은 프랑스 디저트 중 하나이며 이를 프랑스의 쬐금 알려진 요리사인 폴 보퀴즈가 재정립해 오늘날의 형태를 갖추게 되었답니다. 레시피가 상당히 간단하기 때문에 쉬운 요리로 보일 수 있지만 기본에 충실해야 제 맛을 낼 수 있다고 하네요. Oh, you finished and only one left. How you feel right now?
Yo,
Last one, eat it.
I was trying to eat all that thing for you, you know. I, was, I just want to eat slow and enjoy it and just go away.
Okay. Yeah, last one is enjoy one. Whoa. How was how about this horse? Goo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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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Yeah, a lot of people throw the coins inside, right? Let's go. Come here. This is the pink world. Go inside. Okay, let's go, guys. Cool, right? 쥐새끼. Yeah. Ooh. Hey, you use, how can you use the sanitize? Can you explain to me?
So you put your hand on your there and then go.
And then?
And then
Mm-hmm. Sanitize everywhere, man.
Oh yeah.
Ow! Can do the seatbelt? 우와, 라스베가스에도 비가 내리네요. 저희는 얼마 전에 생긴 시티센터 사이로 아리아 호텔, 브이드라 호텔과 코스모폴리탄 사이로 지나가고 있어요. 참고로 라스베가스는 이월 달이 비가 가장 많이 내린답니다. 강수량은 그래도 영 점 육구 인치, 반대로 건조한 때는 강수량이 영 점 영팔 인치로 유월 달이라고 해요.
In one thousand feet, turn right.
비가 안 내리는 곳이니 우산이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 이럴 땐 비를 맞으면서 많이들 걸어갑니다. 또한 비가 잘 안 오니 하수시설이 좋지 않아 어, 요즘같이 비가 올 때는 항상 저지대에는 물이 넘쳐납니다. Why it's so hard?
Don't worry, just Fast and Furious over here.
No, I don't believe you. Ooh, oh, it look like boat. Wow, it's like boat. 자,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저와 같이 수고 정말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